오늘은 제가 작심 발언, 그동안 참고 참고 하지 못했던 작심 발언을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 아주 그냥 작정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의료에 대해서는 제가 한마디 해야겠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이 말씀을 잘 못하세요. 그래서 제가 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리 의료계를 작살을 내도 꾹꾹꾹꾹 참고 지금까지 최대한 말을 아끼면서 살았는데 이게 너무 눈에 보이니까, 아니 불이 타는 게 보여요. 어떻게 가만히 있어. 이 얘기는 해야지. 지금 대한민국 의료는 완전히 잘못돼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전공의 여러분들 국민 곁으로 돌아와 주세요. 막 보건복지부 광고 나오는 거 보고 여기 엘리베이터만 타도 그 광고가 나와요. 그 너무 너무 한 거잖아. 너무 기만이잖아. 나는 아직도 궁금해. 왜 도대체 지금 이 시점에서 의사들을 두드려 팼는지 저는 하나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누가 나를 좀 이해시켜봐. 어? 저 그래갖고 아유 의사 망하고 의료 망해도 그래도 어쨌거나 일단 국민의힘이 이기는 게 중요하니까, 민주당이 이기는 꼴은 보면 안 되니까, 음식 쓰레기가 그래도 청산가리보단 나니까 그런 마음으로 참았는데 지금은 이 음식 쓰레기도 먹으면 죽습니다. 다 죽습니다. 양쪽 다 죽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입을 다물고 있을 수는 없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평가, 뭐 욕을 하건 아니면 끝까지 쉴드를 치건 이제 여러분들의 몫이고, 저는 제 생각을 얘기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시원하게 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의료는 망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큰일 났습니다. 우린 모두 다 좆됐습니다. 아, 좀 의사 좀 늘어나면 어때? 아, 사실 국민들은 좋지. 저 사실 이 생각을 꽤 최근까지도 없지 않아 했었어요. 그래도 정책이 잘못된 부분은 있지만 필수과가 늘어날 것 같지는 않아. 의사 더 늘려도. 근데 그래도 우리 국민 입장에서 나쁠 건 없잖아. 국민 입장에서야 성형 슝슝슝슝, 레이저 피부과 푸슝푸슝 이것도 늘어나면 좋긴 좋잖아. 그럼 미용 성형 쪽 많아지면 좋죠. 아니 뭐 자기들끼리 싸워서 치열한 거지 나랑 무슨 상관? 이런 생각을 했다니까. 국민들은 괜찮다. 마늘주사, 미백주사, 여왕주사 싸게 싸게 맞고 얼마나 좋아요. 최근에는 어떤 한의사도 나섰더라고. 우리가 한의사들이 출동해서 아주 그냥 우리한테 피부과 레이저 돌릴 수 있는 권한만 주면 우리가 그냥 이제는 어마어마하게 비싼 레이저도 다 팍팍 5분의 1 값으로 다 낮춰서 우리가 다 해버릴 거란 얘기를 또 하더라고. 그런 거 보면은 아니 국민 입장에선 나쁠 거 없잖아. 그 한의사가 하든 누가 하든 기계가 어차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냥 시원하게 의사 많아지고 뭐 한의사들도 다 레이저 쏠 수 있게 해주고 하면 좋겠네. 그런 생각을 했었다니까. 저도 없지 않아. 어쨌든 그때도 제가 계속 생각했던 거는 절대로 필수 의료만큼은 정부가 지금 의대 증원을 하는 그 명분, 목표 이것만큼은 절대로 해결이 되지 않은 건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심각한 정도가 아니라 망했습니다. 오늘자 나온 뉴스입니다. 내 아들 좀 받아주세요. 아, 엄마가 나와서 아이를 안고 뺑뺑이 119 앰뷸런스를 태우고 병원을 막 돌다가 막 애가 막 치료시기 놓치고 병원 찾아 지옥 같은 3시간. 이 뉴스 예전부터 얘기했잖아. 이렇게 될 걸 우리 모두 알고 있지 않아요? 점점 점점 앞으로 더 심해집니다. 요거 이제 예언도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방금 나온 뉴스 SBS입니다. 곧 대학병원들 구조조정, 전공의 이탈에 병원 무너지나? 이겁니다. 이거 제가 바로 이틀 전에 예언했던 게 바로 너무 빨리 이틀 만에 벌써 뉴스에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학병원들은 하루에 들어가는 돈이 유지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이 어마어마한 돈을 넣는 대학병원은 이게 열심히 돌아가야만 근근히 버틸 수 있는 수준이거든. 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근데 전공의들이 와르르 다 빠져나갔는데 이 대학병원이 버티겠어요? 이제부터 대학병원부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의료 재앙의 시작은 대학병원이 무너지는 걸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지방의 대학병원부터 망한다. 아니다. 서울에 있는 빅5 큰 병원부터 빨리 망한다. 이 두 개가 지금 의견 차이는 있을지언정 둘 다 싹 다 망한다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전공의들이 지금 파업이 아니에요. 사직을 하고 있어요. 자기의 직을 내던지고 있다니까. 자꾸 우리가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전공의 여러분 돌아오세요. 국민들이 기다립니다. 이거는 잠깐 파업을 한 게 아니에요. 아직도 우리는 저 전공의들이 시내버스 파업, 전철 파업, 뭐 택배 파업 이런 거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그거는 잠깐 일을 멈추는 거고 뭔가 딜을 친 다음에 잘 되면 다시 돌아갈 심산으로 잠깐 멈추는 게 파업이고, 지금 이 전공의들은 사직서를 냈어요. 사직서. 이것부터 한국인들이 이해를 못해요. 사직이라는 거는 자유가 있는 거예요. 자유가 있는 사직을 누가 못하게. 일을 그만둘 수 있는 권리는 대한민국 누구에게나 있는 겁니다. 일을 그만둔다고 욕을 하는 건 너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누군가 남한테 너 왜 일을 그만두냐? 일 그만두지 마. 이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 지금 사표를 내고 나가버린 겁니다. 그래서 대학병원들이 이제부터 줄도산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동안 이 거대한 대학병원들은 의대생들이 전공의가 돼서 아주 오랜 기간을 아주 아주 푼돈을 받으면서 본인의 청춘을 다 갈아 넣으면서 그 수많은 전공의들의 희생 때문에 대학병원이 돌아가고 있었다니까. 아니 집에 안 간대. 최근에 저 연대 세브란스 나온 동생 나 이번에 일본도 같이 갔다 왔는데 얘 1년 동안 집에 한 일주일 정도 갔나 이러더라고. 그냥 살았대. 병원에 침대도 많고 그냥 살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나중에 이 어려운 코스를 끝내고 나서 전문의가 돼서 빵빠방 했을 때 그때부터 자기의 청춘의 고생, 지난날의 고생들을 다 보상받을 수 있는 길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미래를 담보를 잡힌 채로 고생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없어졌거든. 자기가 이 고생을 해서 전문의 타이틀을 달아봤자 와, 인생 좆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래서 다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병원들이 망하는 거예요. 대학병원은 이 엄청난 인재들, 똑똑한 고급 인력들을 완전 완전 헐값에 마구마구 자유롭게 쓰고 있었거든. 그래서 그건 디폴트로 깔고 그 위에다가 장비도 사고 뭣도 하고 해서 그걸로 이익을 내갖고 버티고 있었는데 이게 다 날아가 버리면 이제 진행이 안 돼요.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아? 내가 아는 교수들, 대학병원에서 가장 높은 학과장 교수들도 아니 이제 뭐 전공의들도 없고 나 여기서 뭐 하냐? 의료도 다 끝났는데 지금 그분들도 사표를 내고 있어. 사직서 줄줄줄줄 요새 페이스북에 인증이 엄청 올라온다니까. 그래서 이제 교수 없지, 전공의 없지. 그럼 대학병원 어떻게 돼요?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간호원이 수술할 거야? 망했습니다. 대학병원은 줄도산 날 수밖에 없어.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은 큰 병원에서, 대학병원에서 뭐 순천향대 뭐 있잖아, 가톨릭대 큰 병원에 딱 가서 막 전공의들이 도와줘갖고 교수들이 수술하고 그러던 거는 이제 아름다웠던 과거의 추억이 됐습니다. 더 이상 그런 일은 대한민국에 일어나지 않는다. 두 번째 예언이 이제부터 우수한 의사들의 실종입니다. 우수한 의사란 뭔가 하면은 세계적인 의학 지식과 경험을 갖춘 우수한 의사입니다. 이 세계 수준의 의료 수준의 우수한 의사들이 이제부터 사라집니다. 왜냐하면은 이제부터 의대 정원 막 해갖고 졸업생들은 많아졌죠. 지금 3천 몇백 명에서 2천 명을 늘린 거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트레이닝을 받고 경험을 쌓아야 되는 가장 핵심이 되는 코어가 대학병원인데 이게 사라져버렸는데 이 사람들 어디서 훈련받습니까? 어디서 경험 쌓습니까? 이 사람들이 대학 졸업생이 딱 되는 순간 옛날에는 그냥 의뢰의 대학병원 가서 전공의를 했었는데 대한민국 의료의 허리가 끊겼어요. 의대생, 의대 졸업생, 그 다음에 전공의, 전임의, 교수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이렇게 요 허리가 끊겨버렸어. 졸업은 막 해갖고 졸업장은 다 들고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전공의를 안 해. 그럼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가느냐? 우리 그 사람들의 심리를 알아야 돼요. 도대체 왜 전공의들 다 도망가는지. 본인이 그동안에 했던 그리고 지금 열심히 청춘을 갈아넣어서 하던 공부들이 다 허무해졌어. 이제는 그런 거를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차하면 구속이야. 저번에 이대 목동병원 소아과 보세요. 지금 그때 줄줄이 가서 기소돼갖고 재판받고 했던 거 다 무죄돼서 결국은 3심까지 가지 않았나? 전부 싹 다 무죄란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한번 진행되고 나서 무죄 띵 됐으면 원래대로 소로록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사람 생명을 다루는 일은 사람이 죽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열심히 하다 죽는 거예요. 제가 늘 말하잖아요. 의료는 다 확률 게임이라고. 근데 그 확률 게임에서 확률상 실패한 확률, 죽은 확률을 그걸 의료사고라고 처벌을 한다. 전기줄에 참새가 10마리가 앉아있는데 포수가 총을 빵 쏴서 한 마리가 탁 맞아가고 푸르륵 떨어졌어. 그럼 이제 몇 마리 남았게? 정답은 빵마리죠. 9마리 다 도망갑니다. 누가 옆에서 총 맞는 애를 봤는데 거기 미쳤다고 남아있는 또라이가 어딨어. 뭐 머리에 총 맞았냐? 거기 왜 남아있냐? 그래서 지금 전공의들이 다 도망가는 거예요. 지금 소아과 응급과 어떻게 됐어요? 아무도 없어. 지금 이대 목동병원에 당시에 9명이었나 이랬는데 지금은 1명이래요. 나는 그 얘기 듣고 그 한 명은 왜 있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던데. 그럼 이제부터 열심히 의대 증원 많이 해놓으면 다시 한 명이던 게 9명 되고 10명 돼요? 안 돼요. 한 명도 없어진다니까. 왜냐하면 전공의를 하지 않아. 내가 보기에는 어마어마하게 해외로 나가는 의사들이 많아질 거라고 봐. 그래서 지금 대거 실제로 의사 선생님들이 해외로 도망가고 있어요. 다 빠져나가요. 지금 이게 난파선이라니까. 그러면은 아, 저 나쁜 새끼들, 아이고 니들이 가서 잘 되나 보자 하고 우리는 또 욕하고 있어야 돼? 아니야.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에서 공부를 제일 잘한 사람들이에요. 공부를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우르르 빠져나가는 나라가 미래가 있을까? 요양병원 가도 되고 그래 맞아. 어디 가도 된다니까. 그냥 한국 의사들 아직도 해외에서 좋아해. 왜 굳이 청춘을 갈아 넣어서 전문의 따려고 전공의를 하겠냐고. 옛날에는 우리 때 우리 밑에 세대까지만 해도 했어요. 똑같은 환경에서도 했다고. 왜냐하면 아이 그래도 그냥 하는 거지. 선배들이 했으니까 우리도 하자. 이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저 MZ 세대들 아니냐? 제가요? 그걸요? 왜요? 이런 애들이라고. 공부를 제일 잘한 그런 애들이라고. 내가 이걸 왜 해? 나라에서 여차하면 구속시키겠다는데 이걸 왜 해? 이거 보니까 완전 박리다매 시장통 국밥집인데 내가 병원 하나 열면 시장통 국밥집이에요. 왜 해? 그냥 안 하는 거야. 자, 소아과 왜 없어졌어요? 여러분 지금 애들 아프면 소아과 가면 어떻게 돼 있어? 소아과가 지금 전국에 몇 개 안 남아있어. 근데 정말로 소아과가 손님이 없나? 가서 보세요. 미어 터진다니까. 소아과가 하나 있으면 그 안에 소아과 선생님들이 다 모여있고 방마다 무슨 노래방처럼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방이 쪼르르 있고 거기 이제 다 모이는 거예요. 소아과가 워낙 없다 보니까 가끔 하나 있는 게 어마어마하게 대형화돼 있거든. 거기로 다 모이는 거예요. 그 일대에서 다 모여. 엄마들이 애가 아프니까 막 미쳐 날뛰어요. 그리고 다 갑니다. 그럼 가면은 1번 방부터 10번 방까지 있어. 빡 빡합니다. 빽빽. 하루 종일 기다립니다. 하루 종일. 지금 저 큰 병원, 서울대병원 소아과는 지금 얼마 기다리는지 알아요? 보통 2년 기다립니다. 2년. 우리 애가 좀 사시가 있는 것 같은데 좀 어때요? 서울대병원 소아과 선생님 좀 봐주세요. 네, 2년 후에 오세요. 지금 이렇게 됐어요. 소아과 망했습니다. 완전히 망했습니다. 어, 뭐야? 손님 존나 많네? 그래? 그럼 나도 소아과 개업할래. 그리고 옆에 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손님은 똑같이 밀려 들어옵니다. 근데 돈이 안 돼. 돈이 안 된다니까. 그 손님 하나를 쳤을 때 받을 수 있는 돈을 나라에서 코딱지 콕콕 코딱지로 제한을 해놨어요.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돌려봤자 소용이 없어. 그냥 손해야. 밑져요, 밑져. 선생님들 월급 주고 나면 남는 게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소아과들이 줄줄이 문을 닫는 거야. 지금 이렇게 애들 데리고 갈 병원이 없어서 수요가 넘쳐나는데도 이거를 열어서 수요를 다 빨아봤자 나라에서 돈을 안 주고 다 막아버리니까. 이 수가 이거 왜 이래요? 아, 몰라. 그러면 세금 더 걷어야 돼. 그러면 또 표장사 안 돼. 다 막아놨어요, 다. 그래서 소아과부터 없어지는 거야. 뿐만 아니라 응급과, 바이탈, 심장 다 망하고, 산부인과 다 어디 갔어? 다 망하죠. 왜냐하면 열심히 받아봤자 돈이 안 돼. 왜 선거 전에 왜 이렇게 하는 거지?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나 진짜 물어보고 싶네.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몰랐다고 하면 그 사람이 바보지. 우린 다 알고 있는데 도대체 누구 말을 듣는 거예요? 그 박민순과 김윤 이런 사람들 말 듣고 이렇게까지 사단을 낸 건가? 그 사람들 다 좌파잖아. 어떻게 대통령이 돼갖고 민주노총 전교조 싸우라고 뽑아놨더니, 간첩들 잡으라고 때려잡으라고 뽑아놨더니 의사들은 왜 두들겨 팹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직종 중에 가장 윤석열에 대한 지지가 뜨거웠던 곳이 의사들입니다. 근데 그거 왜 패요? 그래서 동네 피부과, 성형외과 맞습니다. 이제부터 많이 갑니다. 대학 졸업장 딴 애들 글로 많이 갑니다. 증원한 애들 다 글로 많이 갈 거예요. 뭐 머리 심고 그런 데로 다 갑니다. 통증 뭐 가벼운 것들 동네 병원들 다 갑니다. 그래서 동네 병원들은 확실히 싸지고 비급여 같은 게 싸지겠지 이제. 그러면서 확실히 국민들이 피부는 좋아질 거다. 너무너무 경쟁이 치열해져서 피부 좋아지고 머리카락도 좀 많아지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마늘 주사, 백옥 주사 좀 싸지고 이런 거는 확실히 내가 알겠어. 정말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모든 사태의 명분이었던 필수과 의사의 증가 절대 일어날 수 없다. 생명과 직결된 필수과는 앞으로 더 텅텅 빕니다. 바로 이제부터 일어날 일입니다. 세 번째 예언입니다. 이제부터 대형 대학병원, 큰 병원, 그리고 동네 상가병원, 그 사이에 있는 중간병원들, 심혈관 질환 전문병원, 세종병원, 뭐 대장항문 전문병원, 대항병원 이런 거, 당뇨 뭐 전문병원, 뭐지 뭐 풋 앤 무슨 병원 이런 것들, 각 과별로 특화된 중간 병원들이 있어요. 그런 병원들은 이제부터 어마어마한 호황이 옵니다. 왜냐하면은 대학병원에 있던 환자들 수술을 못 받으니까 당장 수술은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들이 다 중간병원으로 다 갑니다. 중간병원들 문턱에 이제부터 수술 환자들이 마구마구 겹겹이 쌓이는 일들이 벌어지고, 이 중간병원들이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되지 하면서 갑자기 병상을 늘리고 갑자기 막 사람 뽑고 장비 들이고 증축도 하고 이런 일들이 이제부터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돈이 도는 중간병원들은 그 안에서 트레이닝도 아마 나름대로 해보려고 할 거예요. 거기서 좀 잔뼈가 굵은 베테랑이 이제부터 새로 의대 졸업생 막 한 애들 끌어들여서 좀 가르칠 수도 있고, 그렇게 돌아가는 현상들도 일어나고 그런 노력들도 할 거다. 그런데 그래봤자 대학병원이 그동안 해오던 일에 비하면은 새 발의 피고 택도 없다. 절대로 대학병원이 그동안 해오던 트레이닝과 경험, 공부시키고 교육시키던 수준은 회복할 수도 없습니다. 근처도 못 갑니다. 그렇게 하면서 고만고만한 중간 병원들 앞에 제때 수술을 받지 못하고 중요한 시기를 놓쳐서 죽는 환자들도 속출을 하게 됩니다. 이 상황이 언제까지 계속되냐? 건보 재정이 고갈될 때까지 계속됩니다. 건보 재정이 아직은 있어요. 뭐 2030년 보는 사람도 있고 그 재정들이 고갈될 때까지 이 중간 병원의 호황들은 계속됩니다. 여기다 2,000명 추가로 뽑아놓으면 건보 재정은 더 아주 빠르게 고갈되는 거 아니야? 빚잔치를 하고 있었던 거야. 빚잔치를. 이제 빚이 다 만기가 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대가를 치러야 돼. 그 전까지 계속 과소비하고 있는 거야. 그냥. 의대 증원했지. 의대 증원했으면 그거 어떻게 해야 돼? 교육시켜야 될 거 아니야. 뭘로 교육시켜요? 건보 재정 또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이 의대 증원에 따른 무리수들을 또 수습하는 데도 써야 되잖아. 지방에 다 보낼게요. 지방의료 걱정 마세요. 그럼 지방에 보내면 걔네들이 어디서 일해? 또 거기도 뭐 짓고 뭐 하고 건보 재정 또 보내야 될 거 아니야. 2028년 고갈이면 2027년, 2026년도 고갈될 수 있겠는데? 자기들의 잘못된 정책과 부작용을 수습하다가 또 때려붓는 거예요. 지금도 뭐 몇 조 몇 조 얘기하더만 다 사라집니다. 뿅 앵꼬가 난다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건보재정 떨어졌어요. 그러면 중간 병원들 막 신나게 지금 수술 잡아 돌리다가 깜짝 놀라는 거죠. 어 뭐야? 심평원 여보세요? 어떻게 해요? 우리 건보재정 빨리 보내줘. 없어. 그럼 어떻게 돼? 둘 중에 하나의 선택지가 올 것 같아요. 민영화로 가느냐 아니면은 공산주의 의료로 가느냐. 완전 공공병원 공공의료 쿠바식. 근데 제가 볼 때는 쿠바식으로 싹 가기는 좀 무리가 있다. 왜냐면 우리가 그동안 쿠바식으로 살아오질 않았기 때문에 갑자기 글로 가는 건 좀 무리가 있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단 민영화는 민영화대로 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 돈 없어. 이제 니들이 좀 알아서 해봐. 너네가 이제 알아서 돈 받아 하면은 이제 수술비가 오르겠지. 그럴 거 아니에요. 나라에서 그동안 우리 모르게 계속 대주던 게 딱 끊겼는데 병원은 땅 파먹고 장사하나? 그 중간 병원들은? 그래서 아마 민영화가 되면서 수술비가 크게 오르는 순간이 올 수도 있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돈이 아주 많은 환자들한테는 그래도 예전만은 못하지만 중간 병원을 전전하면서 수술을 받을 수 있는 기회는 그래도 계속 이어진다. 그런데 돈이 없는 환자들은 이제 공공병원 가야지. 그럼 어떻게 되냐? 하염없이 기다리다 죽는 겁니다. 공공병원이라는 게 뭔가 하면은 홍준표가 폐업시킨 진주의료원 있잖아요. 그게 공공병원이에요. 진주의료원, 경기의료원, 안성의료원, 서울에도 있어요. 저 서울의료원. 그런 의료원이 지금도 존재하고 있는 공공병원이에요. 근데 우리 의료원 가? 평소에 아프면 의료원 가? 엄마 아빠 암 걸리셨어. 안 돼. 우리 소중한 가족 엄마 빨리 공공병원으로 모시자. 진주의료원으로 모시자. 합니까? 안 합니다. 절대 안 가는 곳이에요. 왜냐하면은 가보면 얼마나 공공의료가 쓰레기인지를 우리가 잘 아니까. 우리는 바로 옆에 큰 삼성병원, 현대병원이 있는 나라니까. 누가 미쳤다고 공공병원에 가냐고요. 싱가포르 갔을 때도 저희 애가 갑자기 복통이 나고 난리가 났는데 애가 너무 아파 어떻게 빨리 오늘 밤에 어디 병원 갑시다 이랬더니 싱가포르 현지인이 이러더라고. KK병원이라는 공공병원에 가실래요? 아니면은 찰스라는 민간병원에 가실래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에? 그럼 어디로 가는 게 좋아요? 민간병원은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안 기다립니다. 공공병원은 어마어마하게 쌉니다. 그 대신에 기다립니다. 자, 고르세요. 우리의 미래 아닐까? 지금 다 이래요. 보면은 아예 싸그리 쿠바식 북한식이 있는 반면에 이 공공과 민영에 혼종돼 있는 나라들도 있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양쪽으로 다 있는 나라들이 꽤 많거든. 아마 대한민국도 좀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그때 우리는 KK병원에 갔지. 그래서 갔어요. 3시간 기다렸어. 3시간. 끝도 없이 기다립니다. 끝도 없이. 그냥 돗대기 시장에서 3시간 기다렸어. 바글바글합니다. 웬 인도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 싱가포르에. 다 공짜 치료예요 거의. 저희 애도 돈 거의 안 냈어요. 근데 차례가 딱 되니까 그래도 싱가포르도 잘 살고 이래서 그런지 꽤 좋은 치료를 해주긴 해주더라고. 뭐 우리가 그렇게 되면 뭐 좋겠네. 어쨌거나 주구장창 기다리는 공공병원의 시절이 본격적으로 열릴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고만고만한 중간병원들, 그 다음에 버티던 중간병원들도 다 민영화가 되거나 아니면은 아예 저 서울의료원 같은 싸구려 공공병원으로 다 변할 거다. 그래서 이때부터 국민들이 아마 아, 생명이 돈이고 돈이 생명이었구나 뒤늦게 느낄 것 같아요. 근데 뭐 늦었지. 늦었습니다. 늦었어. 의료는 기다림이에요. 끝도 없는 기다림이야. 지금까지 대한민국 의료처럼 기다림이 짧은 의료 세상이 없었어요. 기다림이 이렇게 짧으려면 어마어마한 돈을 냈어야 됐어. 근데 우리는 돈도 조금 내고 기다림도 짧았던 거야. 되게 이상한 거잖아. 이상한 거는 오래 가지 않는다. 이상한 거는 이상한 거다. 미국이 바보야? 캐나다, 영국, 프랑스가 바보야? 바보라서 대한민국처럼 안 해요? 되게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생각을 다 갖고 있는데, 이 대한민국 의료 족같은 나 어제도 기다렸어 이런 붕신 같은 소리 하는 인간들이 있고, 현실을 아는 사람들은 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해외에서 온 교포들이 다 한국에 오자마자 이빨 치료하고 건강검진 돌리고 여기저기 아픈데 수술 받고 다닌다고. 왜냐하면 대한민국 의료가 너무너무 싸고 퀄리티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한국에 갔을 때 한 바퀴씩 돌아야 돼. 미국 가봐. 마트 가서 치과 치료하는 거 다 사야 돼요. 이거 쑤시는 거. 이거를 집에서 사갖고 이거 거울 보면서 이러고 있다니까. 다들 뭐 다치면 어지간한 건 다 응급처치 자기들이 다 합니다. 그게 그 사람들이 생존 방법이에요. 그렇게 안 하면 안 돼. 병원 가면 답이 없는데. 그래서 전 세계는 병원에 잘 안 가는 거야. 우리는 세계에서 병원을 제일 많이 가는 환자들이잖아. 일본 사람들이 병원 가는 빈도에 비해서 4배래. 국민 1인당 병원 가는 횟수가. 전혀 다른 의료 환경이라는 걸 왜 모를까? 도대체 의사를 왜 이렇게 감쌈? 제가 왜 이렇게 의사를 감싸냐면요, 저는 이제 아플 거라서 그래요. 저는 이제 나이가 50줄에 됐고 저희 부모님도 이제 아프실 거고, 또 저는 건강 앞에 서면 한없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아플 거라서 그래요. 그러면 여기 댓글 다시는 님은 의료계 다 망해도 괜찮아요. 그 정도로 집에서 웬만한 치료는 스스로 다 쓱쓱쓱 관우처럼 이렇게 바둑 두다가 웽 해갖고 다 할 수 있는 분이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 근데 나는 그렇지 않아. 나는 조금만 아파도 으악 이러고 막 너무 무섭고 건강 앞에만 가면 막 작아지고 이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제 인생에 가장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저 억만금도 필요 없어. 의사 선생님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화가 나는 거예요. 내 가족이 아프면 나 미쳐요 내가. 왜냐면 내가 아픈 내 아내를 눕혀놓고 이렇게 해갖고 들어가서 퓨 수술할 수가 없기 때문이야. 하나도 몰라요. 하나도. 그동안 대한민국 의료는 어마어마하게 의사들이 희생을 했기 때문에 싼 값에 개고생을 하면서 청춘을 담보 잡히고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비정상적인 싸고 양질의 서비스를 받는 의료가 버틸 수가 있었던 거예요.
거기다가 건보재정을 막 때려 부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버티면서 흘러왔던 건데 이제 그 끝이 확실하게 보인다. 이거는 정말 무서운 일이에요, 여러분. 젊을 때는 천년만년 살 것 같아. 아픈 게 뭔지도 모르고 다 남의 일 같고 그래요. 근데 아픈 거는 진짜 무서운 거고 의사 선생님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은 내 생명을 그냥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의료는 어마어마하게 교육이 중요하거든. 교육과 경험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의료처럼 교육과 피교육이 이 라인이 중요한 업이 있을까? 이렇게 어마어마할 정도로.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은 그거를 이제 배우고 나와서 병원을 차리고 이렇게 앉으면 환자가 딱 오잖아. 그러면 이 환자의 모든 거를 다 좌지우지할 수 있어. 근데 환자는 자기가 다 좌지우지 되는 상태에서 자기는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어요. 이게 의료라는 거의 본질이야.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화가 나는 거예요. 저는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 앞에 딱 가면은 우리 어디 보자. 우리 윤서인 씨는 퓨 하더니 여기가 저렇고 이런 전문 용어가 막 나온다니까. 하면 멍해지지 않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의사 선생님 좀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 이 수술보다는 이쪽을 좀 열어서 이쪽으로 혈관을 이쪽을 좀 더 연결을 해갖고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의사 선생님과 내가 뭔가 조율을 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업이 아니야. 이거는 그냥 일방적이에요. 일방적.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살려주세요 밖에 없어. 제발 알았으니까 아, 예, 예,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의사 입장이라고 한 번만 생각해보자. 환자가 왔어. 지랄쳐. 짜증나게 굴어. 얼마나 기다렸는데 막 들어올 때부터 응급실에서 막 소리 지르고 막 들어와. 딱 왔어. 내 앞에 앉았어. 근데 봤더니 곧 죽어. 딱 보니까 얼른 지금 내가 아는 저 병원 장비 그거 있는 그 병원으로 보내면 살아. 근데 그게 아니면 죽어. 몇 달, 한 두 달만 대기해도 황달이 막 심해지면서 곧 죽을 사람이야. 지금 보니까 딱 보니까 죽어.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 의사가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냐면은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 거잖아. 지금 큰일 났어요. 빨리 제가 알고 있는 그 병원 거기 지점 그 의사 선생님 빨리 찾아가서 그 장비 빨리 꼽으세요. 그럼 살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그죠? 그게 우리가 바라는 거잖아. 근데 아이고 환자분 큰일 나셨네. 빨리 큰 병원 가셔서 저 아산병원 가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병원 아시죠? 거기 가서 딱 신청해놓고 대기를 한번 해보세요. 뭐 지금 당장은 좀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거기서 대기하다 보면은 수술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쪽으로 가세요. 퓨퓨퓨 써갖고 종이 딱 주고 안녕 이러면은, 자, 이 환자가 이거 보세요. 나 한두 달 후면 죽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 황달 여기랑 이렇게 돼갖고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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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오로오로 해서 나는 곧 죽는데 이런 나를 보고 저기 가서 대기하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말이 돼? 당신이 아는 지방의 그 병원 장비를 빨리 나한테 꽂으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말을 환자가 무슨 수로 할 수가 있어? 어, 그래요? 이거밖에 할 수 없어. 아씨, 알았어, 빨리 줘봐요. 그리고 그 의사가 시키는 대로 큰 병원 가서 대기 타다 죽는 거야. 그것밖에 할 수가 없어요. 아무런 저항도 할 수가 없다니까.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이게 의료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무서운 거야. 나를 진짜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나를 살려줘야 된다니까, 의사 선생님이. 근데 그거를 내가 무슨 자격으로 남한테 강요해? 나도 짜증나게 구는 거 보면은 잘해주기 싫은 사람인데. 인간은 누구나 싫은 건 싫어. 제가 싫어하는 건 나도 싫고 내가 싫어하는 건 쟤도 싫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가족처럼 살려줘야 된다고 히포크라테스가 막 뒤에서 뭐 염력으로 조종해? 그런 건 없어요. 인간은 다 똑같아.
또 왔어 환자가. 나를 고소고발하게 딱 생겼어. 여차 잘못되면 바로 고발장 보내요 요새. 진짜 의사 선생님들 큰 병원 원장들 주 업무가 고소장 고발장 온 거 이거 진술하고 변호사 만나고 상담하는 거래. 지금 대한민국 의료가 지금 이런 수준이에요. 환자를 살리려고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고 있는 거야. 왜냐하면은 대한민국 사람들은 정직하지 않아요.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끝까지 거짓말을 해. 자기가 엑셀을 밟아서 사고가 나도 급발진이라고 주장해요. 이게 대한민국의 민도다. 그러다 나중에 급발진이 아니라고 밝혀지잖아. 그러면 난 그렇게 알았어 이러면 그만이거든. 똑같아요. 의료사고로 가족이 죽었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니까. 끝까지 하는 거예요. 그냥 국과수가 출동해서 다 해보고 부검해보고 난리치고 증언하고 수술실 CCTV 다 돌려서 이거 의료사고 아니네 그러면은 그래? 난 그런 줄 알았네 이러면 그만이야. 어쨌든 해보는 거예요. 어쨌든 내 가족이 죽으면 해보는 거야. 고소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고발은 누구나 할 수 있다니까. 그래서 그런 걸 계속 처리해야 되는 게 지금 큰 병원이나 원장들의 가장 힘든 고충입니다. 그러다 여차하면 그냥 그때처럼 우르르 저기 재판장 가는 거예요. 가서 막 이렇게 꽁꽁 묶여갖고 감옥도 가. 이런 나라에서 무슨 제대로 된 의료가 가능해요. 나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환자가 딱 와갖고 나 지금 빨리 나 아파 나 살려줘 이러면은 죄송합니다. 저희 지금 안 되겠습니다. 안 하겠어? 이 너무 자연스러운 반응 아니에요? 얘 째고 들어갔다가 내가 무슨 화를 입을지 모르는데 그거를 째고 들어가는 바보가 어딨어. 얘가 뭔데? 얘가 나 고소고발 안 할 거라는 보장이 어딨어요. 암 환자들의 몰락, 이게 어마어마하게 빨리 일어날 일입니다. 왜냐하면 암 환자들은 항암도 해야 되고 가끔씩 수술도 해야 됩니다. 수술을 하고 드러낸 다음에 다시 또 와서 항암 주사 꼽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또 요양도 하고 또 다른 치료도 또 해야죠. 뭐 피부나 뭐 이런 데 또 치료해야 될 일이 있으면 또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그걸 다 원스톱으로 다 해줘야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지금은 큰 대학병원에 가면 몇 층 가세요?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면서 그럭저럭 쉽게 그걸 다 할 수 있었어. 이런 암 환자들이 이제는 대형 대학병원들이 우르르 무너지고 줄도산하면서 갈 데가 없어집니다. 암 환자들의 몰락이 저는 앞으로 대한민국에 크게 닥칠 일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 과목들마다 연계돼서 치료를 해야 되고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 질환들, 암을 비롯해서 뭐 화상 환자라든지 뭐 있잖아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 가야 되는 사람들은 이제 큰일 났다. 이 사람들은 정말 많은 돈이 있으면 그걸 내면서 각각 중간병원의 과별로 다니면서 차 타고 다니면서 받을 수는 있으나 당분간은 힘겹게 치료는 가능하겠지만 그나마도 돈이 없는 암 환자들은 망했지 뭐. 이거 어떡합니까? 한마디로 좆됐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공공의료 대동세상, 우리 이재명과 윤석열이 꿈꾸는 <laughs> 공공의료, 야 여기 윤석열을 집어넣는다는 게 너무 슬프네. 공공의료 대동세상이 대거 개막됩니다. 필수과 의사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없습니다. 그리고 의료 폭망하고 민영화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죠. 우리나라는 또 특이한 게 이재명이 만약에 대통령이 될 경우에는 사람 생명인데 민영병원 돈만 고작 많이 냈다고 대기도 안 받아서 치료해주고 공공병원 가서 대기하다 죽는 게 말이 되냐? 이런 불공평 양극화 없애라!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그냥 쿠바식이지. 바로 그냥 쿠바식 급행열차 그냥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본격적인 공산주의 공공의료 체제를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공립병원들, 의료원들 이런 것들이 전부 공공병원이 간판들이 전부 다 똑같이 되고, 그리고 여타 대학병원들도 다 망하거나 공공병원으로 간판이 바꿔 달리면서 이제 의사들도 공무원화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저 의료원 의사나 어디 지방의 공보의들, 국군병원 이런 데 가면은 아주 들어갈 때부터 막 70년대 시간 여행하는 느낌의 그 국군병원들 있잖아. 그런 데 들어가서 영혼도 뭣도 없이 저 여기 너무 아파요. 빨간 약 슝슝슝 발라주는 요런 느낌. 무상병원, 기본병원 가서 방망해봐야 타이레놀 하나 주지 않을까? <laughs> 그 실력도 영혼도 없는 공무원 그 자체들, 그 공공의사들한테 국민들의 목숨이 그대로 내맡겨지게 되는 현실이 속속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죠, 그동안. 배를 이제 완전히 갈른 거기 때문에 더 이상 황금알은 나오지 않고, 제가 보기에는 한 10년, 20년 안에 쿠바 의료에 완전히 수렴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참 이런 얘기를 하면서 참 가슴이 아픈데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냐. 결국은 다 정치 노름이에요. 정치 노름. 지방에 가면 지방대들이 있어요. 온갖 지방대들이 많습니다. 뭐 청주대, 충주대, 뭐 전라대, 뭐 오만대들이 다 있습니다. 이 대학들이 최근에 찢어지게 가난합니다. 미래가 암울합니다. 그냥 이 대학들은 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잖아. 이 지방대들 다 망했어요. 부산대 수준이 저 정도까지 내려갔는데 그 밑에 다른 데들은 어떻겠어? 그냥 다 망한 겁니다. 싹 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다 지방에서도 선거도 하고 투표도 하고 국회의원들이 있단 말이야. 정치인들 다 있고 거기도 공무원들이 있고 시장이 있고 뭐 있고 다 있습니다. 거기서는 의대를 만약에 증원을 해주면 서울에 있는 어마어마한 최고의 인재들이 강제로 내려올 거 아니야. 얼마나 좋아요. 나는 이거를 바라는 대학교, 대학 총장, 뭐 대학 관계자들, 이해 당사자들, 정치인들, 공무원들 이런 것들이 다 짬짬이로 만들어낸 사태라고 봅니다. 재정위기로 망해가던 지방대들은 의대생 증원을 통해서 돌파구를 찾고 싶었던 거고, 또 지방의 토착 정치인들이나 공무원들은 이거는 거기 다 세력 연대해서 그 대학 총장이나 대학 관련자 한 명 한 명 지방대 관련 밑에 얼마나 많은 표가 있을까? 그 사람들한테 좋게 좋게 다가가서 뿌리 내려가지고 다 그걸로 표장사하고 이렇게 해서 짝짝꿍 이해관계가 맞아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닐까? 그러니까 인구가 줄면 대학도 망해야지. 지방 인구가 빠지면 그 지방에 있던 대학은 망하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순리죠. 근데 싫잖아, 사람이 망하기가. 그러니까 이거를 잘못된 처방으로 국토 균형 발전, 지방 격차 해소 이런 거 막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억지로 지방대들을 살려보겠다고 이 아사리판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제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힘들까? 왜 좋은 게 좋은 줄을 모르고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의료 환경에서도 몇천 원 내고 나오면서도 화가 잔뜩 나 있을까? 인간들이 기본적으로 근본을 몰라서 그런다고. 나는 내가 병원에 가서 치료를 막 잡아 돌리고 나오면서 5천 원을 내고 나오잖아요. 이상해. 이거 이상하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저렇게 공부 잘하는 사람이 나를 치료해주고 했는데 내가 왜 5천 원을 내고 나오지? 5만 원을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도 다 화가 나 있냐? 이런 응석바지들이 어디 있어요? 그냥 화가 나는 거야. 어떤 상황에 가도 다 화가 나는 거야. 롤스로이스에 타면 롤스로이스 안에서도 화가 납니다. 자재가 왜 이래? 옵션이 왜 이래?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딱 대서 모닝에 태워도 또 화가 납니다. 왜 이렇게 꾸졌어? 차가 왜 이렇게 안 나가? 아유 꾸졌어. 왜 이래? 왜 이래? 그 사람은 그냥 근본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디다가 떨어뜨려 놔도 어떤 차를 타도 다 화가 나는 사람이에요. 그런 마인드로 사니 지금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도 잔뜩 화가 나고 그 사람 자체가 화가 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단이 벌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좋은 의료를 더 이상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거고, 그게 자연의 섭리고 이치지. 저는 그게 정의라고 봐요.
근본을 모르는 사람들이 좋은 걸 누려서는 안 된다. 근본을 아는 사람들은 5,000원만 내고 나와도 이러면 안 되는데, 의사 선생님들 만나면은 진짜 깍듯하고 예의를 갖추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저 어제 최근에 의사 선생님 한 명은 손님이 왔는데 환자 여기 앉혀놓고 뒤에 보호자가 앉아있는데 계속 이 폰을 꺼내고 타타타타타타 뭘 입력하는 소리가 계속 나는데, 으아, 아니 기본 매너가 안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 너무 많아요 여기는. 그리고 병원 하면 또 다 당하는 게 뭔지 알아? 병원이 좀 잘 되면 파파라치들이 온대. 파파라치가 아니구나. 그걸 뭐라 그러냐? 의파라치라 그러냐? 와갖고 그 병원의 운영에서 조금이라도 불법적인 것들, 환자를 배려한다는 명분으로 뭘 좀 해줬는데 그게 알고 보면 약간 법에 저촉되는 것들을 귀신같이 그걸 유도를 해서 그걸 고소 고발장을 막 집어넣습니다. 이런 미친 인간들도 대한민국엔 널리고 널리고 널렸습니다. 근데 어쨌든 필수 의료는 망했고 앞으로 피부 싸지니까 피부 되게 깨끗하게 살면서 아프지 말자. 조금 아픈 건 상관없습니다. 동네 병원은 다 잘 돼요. 앞으로도 지장 없습니다. 그리고 대학병원 없으니까 수술 받을 생각하지 말고 수술 받을 때까지 가지 말자. 큰 사고 아니면 큰 병, 수술해야 되는 병 이런 거 거기까지 안 가도록 열심히 건강검진 받고 잔잔바리일 때 뭐 내시경 이렇게 뭐 집어넣어갖고 복강경 정도로 삭 하는 이런 가벼운 중간병원급 수술 정도, 그 정도에서 다 처리하면서 운동도 하고 안전관리, 교통사고 조심, 낙하 조심, 위험한 레포츠 조심, 항상 조심조심하면서 큰 사고가 안 나게끔 그렇게 살살 살아야 되는 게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의 운명이 됐습니다. 그동안 이미 다른 나라는 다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영국에서 다리 딱 부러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병원에 가가지고 신청하면 수술까지 6개월 걸려요. 그럼 6개월 동안 기다리면 다리가 붙는데요. 이제 우리한테 닥친 일이지 뭐. 야매가 성행하지 않을까? 그런 시절이 왔습니다. 너무 슬픈 일입니다.